안녕하세요. 위클리 큐티의 김기환 전도사입니다. 딱 오 분간 함께하는 위클리 큐티, 구월의 온라인 사경회와 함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십이 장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 장입니다. 이스라엘이 새롭게 됩니다. 어떻게죠? 점령에 실패했던 아이성을 함락시킴으로, 드디어 함락시킴으로 그들은 새롭게 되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 이 절입니다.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이 말은 뭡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법칙을 잊지 말라는 것이죠. 구 장입니다. 기분 좋게 아이성을 쟁취한 이스라엘. 그런데 또 실수를 해버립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면 오직 하나님께서 나만 보라고 하셨어요. 거기 살던 사람들과 언약 맺지 말라고 했습니다. 화친 맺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만 구 장에 그만 조약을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아간 때처럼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마음대로 행한 거예요. 어찌 될까요? 이 기브온, 나중에 사사시대가 되면 이스라엘의 뒤통수를 치는 올무가 되어버립니다. 이제 십 장입니다. 이제 얼마 후에 이스라엘과 기브온이 손을 잡았다는 소문을 들은 족속이 있어요. 그걸 듣고 너무 무서워서 쫄은 족속이 있습니다. 가나안 산에 살던 아모리 동맹국이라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기브온을 치러 와요. 만만한 기브온을 치러 오는데, 그렇다면 기브온은 어떻게 할까요? 잽싸게 이스라엘에게 찰싹 붙죠. 쟤들이 우리를 건듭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여호수아는 화친 맺었으니까 도와줍니다. 그래서 시작된 전투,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한 그 유명한 구절이 나오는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이 전투 이름은 바로 아얄론 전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십일 장이에요. 이제는 북방으로 갑니다. 다 정복하고 북방으로 가요. 메롬 물가라는 곳에서 몰래 숨어있던 북방 동맹국을 물리치고 이제 북부도 점령해버린 거예요. 십일 장은 이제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라는 말로 끝을 맺습니다. 참고로 그 점령한 땅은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이었어요. 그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진 것이죠. 드디어 그들의 땅이 된 것입니다. 십이 장입니다. 모세가 정복한 이 요단강 동편 두 왕과 여호수아를 통해 정복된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정복한 요단 서편의 서른한 명의 명단이 열두 장에 쫙 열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들의 충성과 헌신에 함께 하셔서 아이성에서의 그 단 한 번의 패배를 제외하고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결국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의 영토가 완성된 겁니다. 서쪽은 모세, 동쪽은 여호수아. 사랑하는 여러분, 실제로 전투력은 모세 때가 더 좋았다고 평가가 됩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서른한 명의 왕을 물리치고 영토를 정복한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은 모세가 되시겠습니까? 여호수아가 되시겠습니까? 모세와 여호수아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에서 정확히 나와요. 여호수아는 여호수아를 비롯한 백성들은 모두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다고 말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도 한 주간의 삶을 살면서 여호수아와 같이 이 한 주간의 삶은 여호와께 달렸다라고 크게 외치면서 크게 승리하는 이 한 주간을 쟁취할 수 있는 승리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